안녕하세요. 호주 멜번 테니스의 성큐입니다. 네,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테니스 복식에서 내 파트너를 어떻게 배려하는지 설명해 드리려고요. 네, 그래서 보시다시피 어제는 제가 커피를 마셨잖아요. 오늘은 제가 와인을 준비했어요. 이 와인이 집에서 만든 와인이에요. 제가 만든 와인이 아니고 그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학생 제임스, 제임스 아빠 알도가 가끔 이렇게 와인이나 위스키를 집에서 만들어서 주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한 잔 마시면서 얘기 나눠볼게요. 자, 오케이. 자, 해볼까요? 자, 복식할 때 제가 서브하는데 내 파트너가 너무 그 자기 서야 될 위치에서, 자기 사이드에서 자기가 서야 될 위치에서 약간 너무 가장자리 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. 그 말은 좀 발리에 자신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서브하는 입장에서는 serve and volley 들어가는데 내 파트너의 위치 때문에 내가 커버해야 될 범위가 많아지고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제가 내 파트너한테 좀 옆쪽으로 좀 더 가운데 쪽으로 와달라 좋게 좋게 얘기를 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게임이 잘 풀리는 경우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자리는 되게 좋아요. 그 위치가 다 자리는 되게 좋은데 내 파트너는 그거를 벌써 불편해지는 거예요. 그 자리 옮긴 것 때문에 벌써 불편한 거예요. 심적으로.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. 자리가 좋아졌다고 해서 발리를 잘해지는 게 아니고 발리가 더 쉬워지는 게 아니고 벌써 심적으로 부담감이 생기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예전에는 제가 그랬는데 요즘에는 아예 얘기를 안 해요. 그 친구가 같이 단식을 한, 같이 복식 파트너는 같이 단식도 해요. 매주 그 로컬 클럽에서 같이 단식하고 복식하는 친구예요. 실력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복식은 약하더라고요. 단식에 비해. 그래서 제가, 근데 저는 얘기를 안 해요. 그 친구한테.
처음에 그래서 많이 헤맸어요. 그 친구랑 파트너 호흡 맞추는데 많이 헤맸거든요. 근데 지금은 승률이 거의 다 이겨요. 그 친구랑 같이 하는데. 그 친구가 자리가 안 좋은데도. 왜냐하면 제가 거기에 맞게 서브를 넣는 위치를 거기에 맞게 서브 놓고 들어가는 것도 거기에 맞게 제가 들어가면서 서브 and 발리하고 가끔은 한 박자 쉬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마음이 편하죠. 자기 하는 대로 하니까. 저는 약간 제가 변형을 하는데 변화를 줘도 저는 거기에 맞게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. 그 친구는 편하고 실력 발휘 제대로 하고. 그러니까 그런 그 파트너에 대한 배려죠. 그걸 통해서 승률, 파트너십이 좋아지는 거예요. 게임이 재밌어지고 즐거워지고 파트너 호흡이 너무 좋으니까는 승률도 올라가는 거예요. 이 복식은 파트너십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첫 번째, 내가 서브 넣을 때 상대방, 우리 파트너 위치를 변경시키지 않는다. 나쁜 위치라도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내 파트너가 서브하는데 너무 약간 단식 하는 거보다는 아니지만은 좀 가운데로 치우쳐서 서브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발리 딱 할 때 내 사이드에 가운데 딱 서 있으니까 그 친구가 서브 놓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. 왜냐면 그 친구도 가운데에 치우쳐져 있으니까 제 머리를 때릴까봐 내 위치가 자꾸 신경이 쓰이겠죠. 서브 넣는데. 근데 그 친구는 저한테 그런 얘기를 안 했어요. 그렇지만 제가 그걸 느꼈어요. 왜냐하면은 그 친구가 서브가 안 돼요. 서브가 안 돼요. 되게 불편하게, 약간 불편하게 플레이해요. 우리 둘 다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실력에 비해서 이거 승률이 안 나오는데 제가 자리를 약간 이동을 했죠. 제 자리에서 약간 이동을 했죠. 그 친구는 원래 자기 하던 대로 서브 놓고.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때부터 또 그 친구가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하고 서브가 잘 되기 시작하고 저도 뭐 약간 반발자국 이동했지만은 더 나름 신경 써서 앞에서 더 발리하고 더 끊으려고 하고 더 신경 쓰면 되니까.
그게 진짜 그걸 느끼게 되더라고요. 옛날 같았으면은 제가 딱 가운데 서 있으면은 가끔 어떤 테니스 치는 사람들이 좀 옆으로 좀 이동해 달라고 저한테 그래요. 야, 그러면은 저는 속으로 생각하기에, 아니, 내가 위치가 맞고 복식에서 너가 좀 더 와이드 쪽으로 서야지 왜 그걸 왜 나한테 그러지? 한 번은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막 옮기는 척 만척 한 적이 있다가 되게 막 그 친구가 막 되게 파트너십 안 맞아서 막 하기 싫고 막 그런 적 있고, 한 번은 제가 얘기를 했어요. 너가 옮기라고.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지금 내 파트너한테는 일철 그런 거 없었고, 그냥 제가 어느 순간부터 그걸 깨달았을 때부터, 아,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깨달았을 때부터 내가 반발자국 옮겼죠. 그 발 위치를. 그 발 위치 반발자국 옮기고 나고, 또 그 서브 넣을 때 내 친구 파트너에 대해서 그냥 이해하기 시작해서 내가 거기에 맞춰서 서브 and 발리 들어가고 서브도 그렇게 놓고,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정말로 내 파트너랑 같이 재밌게 경기를 하게 됐죠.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파트너를 위해서 배려를 한 거예요, 제가. 그럼 그 파트너도 신나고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우리 요번 시즌 들어가서 그 친구랑 같이 복식했을 때 진 게 없어요. 우리 재밌게 치자, 재밌게 하자, 승패 관련 없이 재밌게 치자 했는데 재밌게 치면서도 진 게 없어요. 호흡이 잘 맞으니까. 내가 한 발자국만 옮기고 내가 한 번만 양보하니까는 너무 파트너랑 호흡이 잘 맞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제가 배려를 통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고요. 또 한 가지, 자기 실력에 맞게 배려를 해야 돼요. 내 실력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배려를 해버리면은 그거 이제 큰일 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리턴을 하는데 첫 게임 시작하는데 내 파트너한테 물어봐요. 너 어느 쪽에 쓰고 싶어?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 그럼 내 파트너가 나 왼쪽에 쓸래. 나 왼쪽이 더 편해. 근데 나 속으로는 큰일 났다. 내가 왼쪽을 더 잘하는데? 나 오른쪽 약간 헤매는데? 그래, 좋아. 내 파트너가 왼쪽에 쓴다고 했으니까 내가 오른쪽에 쓰지. 그러면 안 돼요. 그 순간부터 그 게임은 망하는 거예요. 너, 나 서브 게임 지키면 되지. 내 파트너 서브 게임 지키면 되지. 내 파트너 왼쪽에서 잘하면 되지. 그게 아니고 오른쪽에서 리턴이 안 되는데 전체적인 게임이 다 말아먹는 거죠. 다 영향을 끼치는 거죠.
만약에 내가 내 파트너보다 좀 낫다 그러면은 내 파트너한테 얘기를 해야 돼. 그건 얘기를 해야 돼요. 나 왼쪽 쓰고 싶은데 했을 때, 아, 내가 오른쪽이 진짜 약하다. 너는 그나마 내가 볼 때는 나보다는 오른쪽이 좀 난 것 같다. 내가 만약에 오른쪽에 쓰면은 우리 게임 정말 이거 터진다. 내가 왼쪽에 쓸 테니까 요번에는 한번 우리 서보자. 다음번에 우리 이렇게 해보자. 그쵸? 이건 배려를 쓸데없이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죠. 그러니까는 확실하게 내가 내 실력만큼만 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실제로 제가 왼쪽에 섰을 때, 그러면 제가 마음 편하게 하고, 저 왼손잡이잖아요. 그러니까 왼쪽에 서면은 일단 리턴이 되게 편해요. 처음에 시작은 서브랑 리턴이잖아요. 첫 시작이 좋아야지 잘 풀리는 거니까. 그쵸? 그러면은 이제 게임 잘 풀어갈 수 있죠. 지금은 오른쪽에서도 제가, 우리 파트너가 왼쪽에 서는 걸 좋아해요. 지금 현재 파트너가. 근데 지금은 내가 이제 오른쪽에 서요. 왜냐면은 지금은 오른쪽에서도 잘 칠 자신이 있거든요. 그리고 파트너 호흡이 서로 잘 맞으니까 약간 뭐 제가 오른쪽에 서도 조금 안 되는 날도 있어요. 그래도 다른 거 다 잘 돼요. 같이 호흡이 잘 맞으니까. 그리고 지금 현재는 오른쪽에 쓰고 있어요. 그 파트너랑 할 때는. 아직도 왼쪽에 쓰는 걸 더 좋아하지만은 그 파트너랑 할 때는 오른쪽에 쓸 수 있어요. 그만큼 실력이 향상이 된 거죠. 제가 그 파트너를 위해 배려할 수 있는 만큼 제가 실력이 된 거죠. 그래서 요즘엔 테니스 재밌게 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그 테니스, 이건 제 기준으로, 제 관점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. 제 중심적으로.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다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제 경험을 얘기하면은, 아, 이렇게 복식을 하는구나. 아, 이런 식으로도 테니스를 하는구나. 그런 게 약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막상 동영상을 찍고 나니까요, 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요. 약간 인생하고 약간 비슷한 면이 있다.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진짜 필요한 게 테니스를 통해서 약간 같이 배우는 게 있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냐면은, 자, 1편에서는 제가 겸손과 배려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. 사람은 겸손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로, 진짜로 똑똑하거나, 돈이 진짜 많거나, 정말로, 그런 사람들은 일단은 되게 겸손해요.
자기 잘난 척을 안 해요. 나 돈 많다고 의시되고, 아, 나 얼마만큼 똑똑하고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거든요. 근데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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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난 사람들은 그런 표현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오히려 겸손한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분들을 좋아한답니다. 그리고 그쵸? 사람은 겸손해야 되죠. 그리고 배려. 그쵸? 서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 잘났다 너 잘났다 내 말이 옳다 네 말이 옳다. 제가 보기에는 일반 사람이라면은 누가 틀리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그냥 다를 뿐이죠. 그 다른 거 조금씩 조금씩 서로 이렇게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물러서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화합이 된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배려를 할 줄 알고 겸손할 줄 알면은 테니스에서 시너지 효과가 났고, 그리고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고 이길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인생에서도 서로 배려를 하고 겸손할 줄 알고 그러면은 같이 인생을 재밌게 살 수 있고 인생에서 이길 수 있다. 너무 너무 좀 비약된 표현일 수도 있지만은 어느 정도 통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 편에서 제가 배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자기 수준에 맞게 배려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죠. 이게 좋아요. 배려를 통해서 게임 잘하고 이기고, 그쵸? 인생도 그렇게 배려를 통해서 서로 화합되고 소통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. 하지만은 자기 수준에 맞게 배려를 하고 남들한테 베풀라고요. 성격상 남들한테 막 자기 능력도 안 되는데 무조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해줄게, 오케이, 오케이. Yes, yes, yes. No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쵸? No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. 제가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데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. 네. 약간 공감되시는 부분이 있나요? 다음번에는 제가 더 좋은 내용, 더 좋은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바이.